앤드티비 강진 뉴스입니다.
강진군은 이달 이십일부터 생후 육 개월에서 십삼 세 미만 어린이를 시작으로 임신부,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및 전 국민에 대한 무료 독감 예방접종을 순차적으로 실시한다고 금일 밝혔습니다. 구월 이십일부터 어린이 이 회 접종자 접종, 시월 이일부터 어린이 일 회 접종, 임신부, 시월 십일일부터 육십오 세 이상 및 국민 무료 대상자 십사에서 육십사 세를 접종합니다. 국가 무료 대상자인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천구백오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는 시월 십일일부터 주소지와 관계없이 관내는 물론 위탁의료기관 및 전국 보건기관 어디에서든 접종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강진군민 무료 접종 대상자, 주소지가 강진군에 있는 사람, 인 십사에서 육십사 세는 보건소에서만 접종이 가능합니다. 한편 어린이 예방접종 육 개월에서 십삼 세 이하 이 가능한 관내 위탁의료기관은 칠 개소로 전라남도 강진의료원, 오케이내과의원, 우리들내과의원, 오창근의원, 연세의원, 강진아나파의원, 성모의원입니다. 임신부 예방접종은 전라남도 강진의료원과 오케이내과의원에서 가능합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접종은 어린이 예방접종 위탁의료기관 칠 개소를 포함해 강진이비인후과의원, 정준성내과의원, 나라의원, 마량의원, 성전하나의원, 병영한국의원으로 열세 개 의료기관에서 접종합니다. 연령별 접종 시기가 다르므로 반드시 접종 가능 일정을 확인하고 접종 시에는 접종 대상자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, 임신부의 경우 산모수첩 또는 임신확인서를 꼭 지참해야 합니다. 한준호 보건소장은 시월 십일일부터 전 국민 무료 접종이 시작되면 며칠간 보건소 접종이 매우 혼잡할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까지 접종 기간인 만큼 천천히 접종할 것을 부탁드리고 국가 예방접종 대상자인 육십오 세 이상은 관내 가까운 위탁의료기관을 이용해달라고 말했습니다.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